안녕하십니까, 사주요리사입니다. 오늘은 병인일주를 준비했는데, 제가 어제 꿈을 꿨는데 그게 호랑이 꿈이었어요. 너무 생생하고 선명하고 잊혀지지가 않아가지고 나한테 어떤 도대체 왜 내가 이런 꿈을 꿨을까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준비한 게 병인일주예요. 네, 좀 잊혀지지가 않아가지고 네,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병인일주는 이제 밑에 편인을 깔고 있는데, 편인은 기술성, 장인정신, 전문성, 집중, 개성, 취향, 외골수, 자기 방어의 성향을 의미를 하죠. 이 편인들은 이제 예민하기 때문에 어떤 전문적인 기술을 익히면 좋다. 그 다음에 오랫동안 자기 기술을 연마하는 게 좋다. 많은 메뉴를 하는 게 아니라 식당으로 비교하면 한 가지 메뉴를 파고들어서 그 분야의 최고가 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대표적인 분으로 병인일주 대표적인 분으로 백종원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백종원 님이 병인일주거든요. 그래서 천간이 다 병화, 병화, 병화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또 월지가 또 신금으로 되어 있고, 네, 인신충을 하는 상태고 병인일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참고 한번 하셔가 찾아보세요. 나중에. 그러면은 사주랑 거의 제가 봤을 때는 비슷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12운성으로는 장생이죠. 장생은 탄생, 기쁨, 천진난만, 후원, 새로움인데, 장생은 어떤 의미로 생각하면 되냐면 아기가 태어났을 때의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걸 떠올리시면 되거든요. 아기들은 이제 사람들의 관심을 되게 많이 받잖아요. 쟤가 누구지? 이렇게 하면서 호기심을 좀 불러일으키고 사람들이 와서 도와주게끔 만들고, 그 다음에 아기의 기운들이 천진난만하잖아요. 네, 그런 성향을 장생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장생이다. 그 다음에 인목의 성향을 제가 찾아왔거든요. 인목의 성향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으면 통변이라든지 그 사람의 성격을 이런 간지를 생각하면 되게 좀 이해가 잘 돼요. 공부하실 때. 그래서 제가 찾아왔는데, 인시는 또 시간도 인시예요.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laughs> 네. 인시가 이제 새벽 3시 반부터 5시 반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의미가 이 인목 호랑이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호랑이는 무리 짓지 않는다는 성격이 있잖아요. 이런 생각을 조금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시간은 태양이 떠오르는 시간이잖아요. 그 여명의 시간. 그 다음에 호랑이 자체가 신통력이 있고 영험함이 있죠. 영물이죠. 신금이라든지 원숭이라든지 용이라든지 이런 영물들이 있잖아요. 네, 영험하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호랑이 같은 경우는 기운이 치고 올라오는 힘이거든요. 축월을 지나서 인월이 되면은 그 땅에서 치고 올라오는, 갑자기 순간적으로 치고 올라오는 힘이 있거든요. 장생이라는 게. 그러니까 또 이게 또 역마기도 하고, 장생이라는 게 그 인신사의 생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기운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 주도적이고 치고 올라오는 힘이 있고 역동적이고 도전적이고 스케일이 크고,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대해서 다 스케일이 큰 게 아니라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분야에 대해서 파고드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게 스케일이 계속 커요. 발전시켜 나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인시라는 거는 이제 그 교육자, 선교자, 상담가, 할인 이런 쪽에 좀 잘 맞아요. 왜냐하면 인시라는 게 교육 뭐 이런 쪽에 관련이 있거든요. 네, 이게 조금 어린, 새로운 이런 느낌도 좀 있어가지고 교육자 잘 맞다. 백종원 분이 딱 교육자 지금 이사장님을 하시잖아요. 어떤 지방의 그 학교에 이사장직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교육자. 그리고 보시면은 유튜브라든지 하시면 남들 가르치는 걸 되게 잘하고 아는 것도 많잖아요. 네, 다 편인성의 이런 인목의 성향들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12신살로 지살이 되거든요. 이 그림을 제가 보면 비슷해요. 12운성이랑. 지살이라는 게 자기 의지로 움직이기에 지동살이에요. 지살이라는 거는 어떤 걸 하고 싶어 해요. 하고 싶어 하는 힘을 지살이라고 하거든요. 역마는 환경에 의해서 변화가 돼야 되는 그런 움직임이고, 여기는 자기 의도로 자기 주도적으로 움직이고자 하는 힘이 지살이거든요. 이 뚫고 나오는 힘이잖아요. 네, 이거 비슷하죠. 인목이랑. 그래서 이제 지신이 땅을 흔들어 놓아 마음이 흔들리고 이유 없이 변화 변동. 네, 이런 기분들을 가지고 있는 게 지살이에요. 네, 그래 인목이고. 네, 요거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장간으로는 이제 지장간 뽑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한 번 더. 이제 인신사해가 생지잖아요. 생지들은 일단은 무토를 가진다. 그리고 삼합을 찾고 방합을 찾아라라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양을 선택하면 된다. 이는 삼합이 인오술이죠. 그럼 인오술은 천간으로 지장간이라는 게 지지에 숨어있는 천간에 숨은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장간에 숨어있는 글자가 인오술인데, 인오술은 그 병화하고 정화가 있죠. 그 중에 양을 선택하라고 했죠. 병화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인묘진이 있죠. 봄이니까, 계절이니까 인묘진, 봄의 계절. 그래서 인묘진에는 천간에 갑을을 가지는데 양을 선택하라고 했죠. 갑을 가지죠. 네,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생지들은 인신사해가 생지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무병갑을 가지는데 이게 지금 식신도 생이고 비견도 생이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좀 주의하고, 편인이 록이다. 인성이 록이다. 인성의 힘이 강하다. 록, 나라를 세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천을귀인은 병정은 해유가 천을귀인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사람한테 좀 끌린다. 내가 가지고 있으면 그런 귀티가 난다든지, 아니면 십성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게 그 수국화를 하잖아요. 그래서 관성이 되는데, 해수가 관성이 되는데 이 관성에 천을귀인이 붙었다고 하는 건 회사가, 남자한테 회사가, 여자한테는 남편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대운을 좀 많이 살펴보면은 좀 많은 게 풀린다고 얘기했죠, 지난 시간에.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사항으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태어난 일을 가지고 하는 일주론이거든요. 그래서 일지에서 일어나는 주의사항들을 제가 뽑아왔거든요. 첫 번째로 인사신인데, 인목과 이제 인사신이 합을 짤 때가 있거든요. 이 지지에 다른 어떤 글자들이 합쳐가지고 인사신 글자가 형성됐을 때 형살이 돼요. 삼형살. 삼형살은 인사신, 축술미 삼형살이 있고, 그 다음에 자형살이 있는데 자자, 오오, 유유, 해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술미 형살도 있고, 이런 식으로 형살이 있다. 네, 술미 형살, 네, 까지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형살들이 있는데, 인사신은 이제 형살에 대한 의미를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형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규칙이나 법칙을 지키지 않았을 때의 제재, 조치 같은 것이거든요. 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조정이 일어나요. 조정. 한마디로 요거 인성에 대한 조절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좀 수술에 같은 경우 조정이니까, 조정이나 수술 이런 쪽이니까 이런 쪽에도 관련이 되고, 그 다음에 금목 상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인사형도 되고, 그 다음에 사신 합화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교통사고, 약물 중독, 수술, 소송 조심을 해야 돼요. 배신, 배반 또는 왜냐면은 이게 어떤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는 것들이 다 틀린 생지로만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초기에 어떤 방향성을 되게 설정을 잘 해줘야 되는데 그 방향이 어긋났을 때 생기는 문제들이거든요. 인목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있고 사화가 가고자 하는 방향, 신금이 가고자 하는 방향들이 있는데 힘들이 되게 센 힘들이 부딪힌 거죠. 그런 당연히 내가 어떤 거에 대해서 강하게 하려고 하다 보면은 반발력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걸 형살인 거예요, 그냥. 네, 뭐 이런 건 당연한 거잖아요, 생각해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개운법으로는 법조, 의사, 권력계통, 생사여탈직을 하면 부정적인 면이 감소가 돼요. 또는 사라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형살이에요, 형살. 남의 그 생사, 여탈, 남의 그러니까 치료해 준다거나 아니면 남의 그 내가 대신 너는 어떻고 너는 어떻고 이렇게 뭐 형벌을 내려준다거나 뭐 그런 뜻을 의미하거든요. 찾아보시면 또 많은 예들이 많으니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올해가 이제 신금이 들어왔을 때 인신충이 되거든요. 나중에 이제 보시면은 이 금하고 목이잖아요. 그럼 부딪혀서 금목이 이제 금극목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도끼가 나무를 벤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면은 그게 충이거든요. 그러면은 또 생지 또 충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인성과 금은 재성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문서 쪽에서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금극목이니까 이게 또 그 생지끼리 부딪힌 거니까 역마충, 또는 이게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인오술이니까 여름인데 이 신금이 되면 신유술이 되거든요. 그럼 계절적인 충돌이 일어나요. 그러면 삼재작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해가 원숭이, 쥐, 용띠가 삼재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재작용이 일어나게 되면 어떤 하게 되면은 선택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또 부딪혀서 사람들과의 싸움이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내가 부딪혀서 몸이 다친다거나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직장 내에서의 또 문제라고 한다면 직장 변동이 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선택에 대한 실수, 아까 얘기했죠. 그래서 이제 배우자궁에 이제 이게 배우자궁도 되고 일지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혼, 재혼, 교통사고, 그 다음에 부위로는 이제 목은 간이거든요. 간. 술 많이 먹으면 간이 좀 약한 사람들은 해독이 안 되잖아요. 그 목은 간이거든요. 네, 음식으로는 닭고기, 색으로는 녹색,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부딪히는 거니까 관련된 간, 대장, 신경통, 두통, 이게 머리 쪽이거든요. 목이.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세 번째 이제 원진살이죠. 인유, 원진은 원진살인데, 이런 경우는 원진살은 이제 이 충의 작용도 같이 일어난다라고 했죠. 원진은 좀 충이 되면 차라리 결과가 깔끔하게 변할 텐데, 아니면 해결이 될 텐데, 그게 아니라 원진은 좀 지지부진하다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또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결이 안 되면서 계속 그런 행동이 또 하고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배우자궁에서 일어나는 문제니까 원망, 미움 하면서도 이제 계속 또 그런 행동들을 반복하는 거죠. 차라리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정말 이 사람하고 관계가 안 맞는데 그걸 끊으면 되는데 그걸 못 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질질 끌게 되면은 그게 1년이 되고 2년이 되고 3년이 되고 만성이 되잖아요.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해결 인자가 있으면은 뭐 좋겠죠. 네, 뭐 합을 한다거나 진유합을 해서 풀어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차라리 뭐 여기서 예를 들면 인해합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결 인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불만 사항이 있는 거에 대한 해결 인자들, 사주적으로만 또 생각하지 말고 보면은 불만 사항이 있잖아요. 결론적으로 그 사람의 불만을 해결해 주면은 원진이 풀리겠죠. 아니면 선택을 해서 헤어지든지, 이런 걸 나타냅니다. 그래서 원망, 미움, 부부관계에 주의를 해라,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주의사항을 다 알아봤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절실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제 병인일주는 태양이 나무를 비추는 형상이에요. 이게 목생화를 하거든요. 계속 이제 불에다가 땔감을 공급하는 형태죠. 그럼 불기둥이 계속 이제 커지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제 퍼뜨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축을 거쳐서 나온 인목은 인성 인목이 화를 생해주는 형태, 목생화. 생은 서로 상부상조거든요. 관계가 이제 유기적이다 또는 도움을 받는다, 서로에게 도움이 된다, 이런 상부상조의 관계고, 그래서 병인일주는 배우자 복이 있다. 왜냐하면 병화를 계속 생해주니까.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를 보시면은 이 병화, 이게 최고 높이 떠 있는 게 태양인데 이건 병오일주겠죠. 자기가 큰 기둥, 그 다음에 병인일주는 태양이 나무를 비춘 형태인데 계속 땔감이 공급된 형태니까 계속 높아지겠죠. 이렇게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자가 어떤 게 있냐에 따라서 틀린데, 이 사람은 일단 또 편인이고 하니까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다, 인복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두 번째 12운성으로 장생이라고 했죠. 장생은 일단 첫 번째로 장생이라는 글자를 가지게 되면은 학당기인, 학당기인, 일단은 학당기인. 그 다음에 편인은 이제 문곡기인이 돼요. 무조건 장생지가 좋은 게 <laughs> 이제 기인들도 많고 머리도 좋은 거예요. 이 편인은 또 머리도 학문의 별이잖아요. 학당이랑 문곡은 이제 학문의 별이거든요. 편인 가진 사람 병인일주 찾아보면 머리 좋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백종원 그분도 머리가 일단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병인일주가 이제 홍염이거든요. 홍염은 이제 끌어들이는 살, 이제 도화랑은 좀 틀린데 남들을 좀 끌어들이는, 나에게 이제 다가오게 만드는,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그걸 쟁취하는, 내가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나한테 끌려오는 <laughs> 이런 살이죠. 제가 방송한 게 있는데 한번 보세요. 이제 뭐 홍염살 일주들이 되게 많은데 여기 정리해 놨으니까 나중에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학당이나 문곡이 있기 때문에 배우고 싶은 것도 많고, 그 다음에 공부도 잘해요. 그 다음에 인목 이 코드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게 교육이랑 상담 이런 걸 잘 맞다고 했죠. 그래서 선생님 공부를 잘한다. 네, 이렇게 되고, 뭐 홍염살 한번 이제 또 알려드리면은 갑오, 무진, 갑오는 이제 목화 통명이죠. 인기 많은 사주라고 했잖아요. 사지구, 무진은 이제 백호, 개강, 백호, 개강, 홍염 다 걸리고, 정미는 이제 이건 또 관대지는 또 음간의 관대지는 양인이랑 비슷해요. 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좀 남성적인 매력, 뭐 그냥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 다음에 경술했죠. 그 다음에 신유는 이제 차가운 매력을 가진 홍염, 병인은 이제 이거 밝고 생글생글한 느낌, 장생지니까 그런 매력이 있는 홍염 일주다. 그래서 홍염살을 이런 일주들이 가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세 번째 병인은 이제 비견이 생궁생자거든요. 이 궁 안에, 생궁 안에 비견이 있는 거죠. 태양이. 근데 생이에요. 비견은 나의 경쟁자 또는 나와 비슷한 사람, 어깨를 나란히 견주는 사람, 또 그런 뜻을 나타내는 형제, 이런 사람이 되잖아요. 내 비견은, 내 형제는 나와 똑같은 생이다. 나만큼 형제도 똑똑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무토 식신이 생으로 자한다. 식신도 생인 거죠. 식신이 이제 먹을 복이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다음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좀 많다. 내 일을 같이 도와준다. 뭐 이런 것도 되고, 내가 원하는 거를 달성한다. 그 다음에 꾸준히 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의미들이 되게 많잖아요. 식신이라는 게. 네. 그래서 잘 퍼준다. 이 식신이 왜 좋냐 그러면은 내가 남들을 많이 케어해 주는 거거든요. 네. 잘 퍼준다. 적당히 퍼주면 <laughs> 되는데 너무 과하면 독이 된다. 이 사람은 좀 많이 퍼주는 스타일이죠. 생이니까 <laughs> 계속 이제. 예. 그래서 이제 구조가 임비식이거든요. 이게 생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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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극제화에서 이제 상생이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성이 내가 하는 공부가 나와 내 동료들을 생해주고 그 사람들이 같이 도와서 일을 한다. 이렇게 돼서 그 힘들이 나중에 결국에는 여기서는 재성으로 밀고 가거든요. 네, 이 힘이 식신힘이 세질수록 되게 성실한 사람들이에요, 생각보다. 네, 자두성가할 수 있다. 그리고 인성이 장생이라는 건 인복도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명에서 여자의 그 곤명에서 이제 그 식신은 자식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자식이 장생이다. 네, 그래서 자식이 엄마처럼 착하고 똑똑하다. 병인일주 여성의 자식은 엄마처럼 생기발랄하고, <laughs> 네, 똑똑하고, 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기 그 자식들을. 네, 그리고 다섯 번째, 재성이 이제 경금, 재성이 경금인데 경금을 인종하게 되면 경인일주죠. 경인일주가 절지잖아요. 신묘일주, 을유일주, 그 다음에 그 재성이 절지라고 하는 갑신일주, 절지죠. 네, 그런 이제 경금을 인종하게 되면 재성이 절지인 거예요. 예, 다른 건 다 좋고 머리도 좋고 한데 재성이 절지라는 거는 돈이 끊어진다고 했잖아요. 절처봉생. 네, 그래서 이제 절지라는 게 이제 끝, 그리고 시작, 절처봉생, 변화, 반등, 끊어짐이거든요. 그래프로는 이렇게 툭 떨어졌다가 어떤 갑자기 성공할 수도 있다. 이제 절지가 이제 묘를 지나서 절태양이거든요. 이게 12신살로 겁재천이에요. 겁재천들이 의미들이 이제 좀 끊어지고 붙었다 붙고 끊어지고 붙고 이런 의미가 되게 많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절처봉생이라는 거는 이 사람들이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다 해요. 돈이 없더라도 돈을 빌려서라도 한다든지 아니면은 되게 투기성이 나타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런 성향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자기가 얼마를 가지고 있는지를 모르고 돈을 다 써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나중에 <laughs> 돈이 없으니까 그 후일을 기다리는 건데, 그래서 참고 조금 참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언젠가는 갑자기 성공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경인일주도 좀 이렇게 좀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부동산이라든지 저축 습관을 좀 키운다든지 수입보다 지출이 클 수 있다. 네, 이렇게 되는 거고, 이제 재성이 절지라는 거는 재성이 이제 그 아버지가 되잖아요. 네, 아버지 또는 시댁, 여자한테는 시댁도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아버지와의 관계가 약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인성이 또 록이잖아요. 인성이 또 록이면은 또 이게 서류나 문서 모아두는 습관, 문서가 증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 이 공부를 제가 또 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런 사람들이 돈 다 쓰고 없거든요. <laughs> 진짜 저축을 안 해요. 네, 그러니까 어릴 때 저축하는 습관이라 들여가지고 인성이 아까 전에 여기 보면 인성이 록이 있잖아요. 네, 올려보면은 갑인이 되잖아요. 이 록인데 인성이 강하다는 거예요. 되게 재성에 비해서. 그래서 서류나 문서 모아두는 습관을 좀 키운다든지, 그러면 이게 돈이 되는 거잖아요.
인성이 이제 문서, 자격, 서류 이런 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문서가 증서가 되는 거니까 부동산 같은 거를 공부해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돈은 이제 와이프나 돈 관리 서로 잘하는 사람, 와이프가 있으면 와이프한테 맡긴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죠. 돈 관리가 잘 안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네. 하고 싶은 게 많으니까 그걸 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돈을 안 모으게 되는 거고, 네. 그러면서 깨닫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그러면서 이제 돈을 모으면서 하게 되면 잘 되는 거죠, 결국에는. 인생이 막 똑같잖아요. 뭐 사람들 만나다 보면 하는 얘기 똑같아요. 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제 임수를 이제 관성을 인종하게 되면 이 병지가 되거든요. 이 병지라는 게 이제 일단은 임수, 인종이라는 게 없는 걸 불려들어서 그 글자의 힘의 세기를 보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관성이 병지라는 거는 역마거든요. 12신살로 병지가. 아까 전에 지살 했잖아요. 장생이랑 지살이 같은 말인데, 지살은 자의에 의한, 병지는 타의에 의한, 환경에 의한 변화, 환경의 변화에 의한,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관성이 역마다. 관성이 역마로 가만히 있는 것보다 동분서주하며 움직이는 일이 편하다. 딱 그 백종원님 보면 딱 이거 딱 맞잖아요. 네. 그래서 여명의 병인일주는 그 관성이 병지니까 관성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고, 환경에서 변화가 되는 거니까 타향 또는 먼 곳에서 만난 사람과 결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지금까지 병인일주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봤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디까지가 나의 꿈이고 목표냐. 왜냐면은 자꾸 태양을 키우니까 이 토가 있으면은 어느 정도 그 토로 거쳐서 금으로 가면은 이게 내가 딱 분별하게 해주고 좀 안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이게 좀 결정이 되는데, 그러니까 어디까지가 나의 꿈이냐 목표냐를 좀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그런 힘 때문에 계속 키우다 키우다 보면은 돌아보는 게 좀 있어야 되거든요. 절제나 겸손이 좀 필요하고 균형을 이루면 나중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관성에 대한 조직에 대한 내 목표를, 또는 금, 조직에 대한 목표나 또 금, 내 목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계획이라든지 설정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충무로에서 사주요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